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생연어예요. 해남잡이라는 곳에서 연어를 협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통연어가 왔는데요. 그거를 먹기 좋게 이렇게 잘 잘라가지고 세팅했습니다. 이거는 초고추장이고요. 이거는 horseradish 소스고요. 요거는 caper, 이거는 고추냉이, 이거는 양파를 잘게 썬 거고요. 이건 간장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짠. 좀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었어요. 케이퍼. 이번에는 여기다가 찍어 먹어볼게요. 이렇게. 양파 올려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역시 연어가 양파랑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초고추장. 슉. 완전 입에 살살 녹아요. 슉. 이거는 양파를 잘게 썰어가지고 물에다 좀 담가놨어요. 매운맛 빠지라고. 요쪽 게 좀 큰데 큰 거 먹어볼게요. 슉. 이렇게. 크고 두껍게 썰었어요. 보이시나요? 연어가 엄청 큰 게 와가지고 여기다가 양파를 넣고 이렇게 싸가지고 초고추장.
초고추장. 샥. 간장. 간장, 간장. 슉. 생연어 먹다가 조금 물려가지고 연어 스테이크로 한번 구워서 먹어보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슉. 연어를 올려볼게요. 따라란 따다 따라란 따다. 여기다가 소금 좀 뿌릴게요. 소금, 너무 많이 뿌렸나? 아까 먹던 양파인데요. 이것도 좀 넣어줄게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밥 한 숟가락 떠서. 아, 뜨거워. 엄청 기름질 거라 생각했는데 별로 기름지지 않네요. 구워가지고 기름이 다 빠져서 그런가? 소금도 많이 뿌린 것 같은데 별로 안 짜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파김치.
이거 되게 밥 반찬으로 좋은데요? 좀 메로구이처럼 기름기 많고 입에서 이렇게 막 녹을 줄 알았는데 메로구이보다는 조금 퍽퍽해요. 근데 그렇다고 뭐 흰살 생선같이 막 그렇게 퍽퍽한 건 아니고요. 두툼하게 올려서. 아, 뜨거워. 와, 크기 진짜 실화? 아까 회 먹을 때 이렇게 크게 썰어놨어요. 파김치 이렇게 올려가지고 다 큰 거밖에 없네. 이렇게 올려서 뜨거우니까 좀 갖고 와서 식혔다 먹을게요. 부서지네. 아, 뜨거워. 잘 먹었습니다.